도착했어요. 이번에는 사 킬로그램를 시켰고요. 똑같이 영광수산에서 이번에도 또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 킬로그램짜리 하나랑 일 킬로그램짜리 두 개 해서 주문을 했는데 요번에 얘네들은 다 죽었나봐요. 날이 더워서 그러나? 네, 죽었네요. 저번에는 그나마 조금 살아있더니, 어머야, 아유, 아무튼 이렇게 잘 받았고요. 또 오늘 저녁은 이렇게 문어를 데쳐서 초장 찍어 먹고 국물에 라면을 끓여 먹는 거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한 끼는 해결이네요. 얼음팩이 다 녹았네요. 진짜 날이 더워서 어제만 같아도 괜찮았을 텐데. 아무튼 사장님 공부 자주자주 해주시고요. 그때마다 문어는 꼭꼭 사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